오늘은 특별한 인물 안성훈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안성훈의 대단한 성공 뒤에는 그의 에이전시 대표 신정훈이 있습니다. 최근 TV조선의 기자회견에서 신 대표는 안성훈에 관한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안성훈을 돈 인쇄 기계라 칭할 정도로 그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지만 신 대표는 안성훈을 단순한 수익 창출 수단으로 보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안성훈은 그의 재능과 비주얼을 바탕으로 최대 규모의 기획사들과의 계약 가능성을 끊임없이 탐색하고 있으나 그는 음악 경력 초기부터 함께해온 동료들과의 의리를 중시하며 그들과 함께 남기로 결정했습니다. 신 대표는 안성훈이 갖고 있는 열광적인 팬덤 덕분에 안성훈이 주목받는 위치에 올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안성훈은 업계 선배들이 걸어온 길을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독립적인 행보는 그가 얼마나 영향력 있는 연예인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안성훈이 아직까지 미스터트롯 멤버들과의 재결합 무대를 공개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세심하게 계획된 미디어 전략의 일환으로 재결합 무대는 연말 시상식에서 큰 관심을 모으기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한편 다른 톱7분 멤버들은 각자의 시간에 맞춰 새로운 음악을 발표하고 있으며 이들 각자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연말에 다른 멤버들이 앨범을 출시할 때 시상식에서 눈에 띄는 성적을 내기 위해 올해 중반에 자신의 앨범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곧 방송될 예정인 미스터 트로트 2은 2대 오디션 프로그램과 불타는 트로트맨에서는 톱7분 멤버들에 대한 열띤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패널로서의 역할이 중요하며 강력한 팬덤을 보유한 안성훈, 김호중, 정동원 등의 행보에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안성훈과 영탁 등의 참여 여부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이들이 합류할 경우 미스터트롯 2부나 불타는 트로트맨 모두에게 강력한 시청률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실제로 자연스러운 흐름은 톱7분이 자신들을 배출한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마스터로 합류하는 것입니다. 현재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2부나 불타는 트로트맨 출연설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안성훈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팬 여러분, 계속해서 그의 행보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